이번엔 튼튼함으로 무장한 스마트워치 소식 가져왔어요. 바로 이천이십오 코스페 탱크 티삼 울트라 지피에스 스마트워치인데요. 스테인리스 스틸 바디에 코닝 고릴라 글라스 쓰리 적용된 튼튼한 외관을 보면 괜히 든든해지는 거 아니겠어요? 이 시계의 매력은 뭐냐? 일 점 사삼 인치 아몰레드 화면은 밝고 선명하고 십오 개 미국 군사표준 인증을 받았으니 웬만한 환경에선 끄떡없겠지요. 방수도 오에이티엠 아이피 육십구 케이 등급이라 수영은 물론 스쿠버 다이빙까지 문제없다니 놀라울 따름이에요. 운동 마니아들을 위해 백칠십 가지 이상 스포츠 모드를 지원, 육 가지 운동은 자동 인식한다니 정말 똑똑하지 않나요? 지피에스도 dual band를 지원해 위치 정확도도 뛰어나다고 해요. 심박수, 혈중 산소 포화도, 스트레스 측정 등 건강관리 기능도 놓치지 않았고 사백칠십 엠에이치 배터리는 일반 사용 환경에서 십이 일에서 십오 일까지 사용할 수 있다니 배터리 걱정은 넣어둬도 될 것 같아요. 전화 통화 기능까지 지원한다니 이 시계 하나면 스마트한 아웃도어 라이프 문제 없겠어요? Dual band, 지피에스, 고릴라 글라스, 오에이티엠 방수, 백칠십 가지 스포츠 모드, 긴 배터리 수명, 전화통화 기능까지 갖춘 이천이십오 코스페 탱크 티삼 울트라 스마트워치, 낚시, 등산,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한번 눈여겨보셔요. 여행 자주 다니시는 분들 귀 기울일 소식 가져왔어요. 바로 랜센트 백사십 와트 질화갈륨 여행용 어댑터인데요. 유에스비-C 포트 두 개가 각각 백사십 와트라 노트북도 고속 충전되고 발열 걱정 없어요. 이유, 유케이, 유에스에이, 오에스 플러그가 통합되어 이백 개 이상 국가에서 사용 가능하답니다. 유에스비-A 한 개와 유에스비-C 세 개, 에이씨 콘센트까지 다섯 대 동시 충전이 되니 해외여행 필수템으로 이만한 게 또 있을까요? 이번엔 손을 자유롭게 해줄 아이템, 접이식 진공자석 흡입컵 폰 거치대인데요. 작고 가벼워 휴대 부담 없고 진공 흡입 기술로 먼지 걱정 끝. 버튼 한번 누르면 촥 뗄 땐 또 얼마나 쉬운지. 엔오십이 강자석 스무 개가 폰을 단단히 잡아주니 흔들림 걱정은 넣어도. 블랙, 화이트, 핑크 세 가지 색상 준비. Bracket, magnetic sheet, mirror 스티커, 렌치 풀세트, 폰 거치대가 필요했던 분들께 강력 추천. 여행 중 스마트폰 거치대 늘 고민되셨죠? 이제 조이룸 비행기 전화 홀더가 해결해드립니다. 이 홀더는 무려 스무 개 엔오십이 링자석이 휴대폰을 초강력으로 잡아주고요. 업그레이드된 금속 볼 헤드와 샤프트 덕분에 흔들림 없이 단단히 지지하니 비행 중에도 떨어질 걱정 없겠죠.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원하는 각도 조절이 자유롭고요. 접이식 디자인이라 작고 가벼워 휴대도 간편하죠. Springback 클립 방식은 또 어떤데요? 비행기 테이블, 의자 등받이, 캐리어 손잡이, 책상 등 어디든 척 붙여 쓸 수 있어 활용도도 높아요. 미끄럼 방지 실리콘 패드로 안정감 있게 고정되고 금속 링만 있으면 모든 휴대폰 사용 가능하니 안심하세요. 두 손 자유롭게 조이룸과 함께 스마트한 여행을 즐겨보세요. 이번엔 여름더위 날려줄 기특한 녀석 베이서스 고트립 디티일 고속 접이식 휴대용 팬 가져왔어요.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 좋고 손에 쏙 잡히는 크기의 바람은 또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다섯 단계 바람세기 조절로 은은한 바람부터 강력한 바람까지 맘대로 조절 가능. 사천 밀리암페어아워 배터리 덕분에 한 번 충전으로 오래 쓸 수 있어요. 약풍 시 여덟 시간 반 사용 가능하니 하루 종일 시원하겠죠? 접어서 탁상용 선풍기로도 활용 가능. 미끄럼 방지 패드로 안정감 있게 책상에 올려놓고 쓰기 좋아요. 배터리 잔량 표시 엘이디 스크린으로 충전 시기도 놓치지 않도록 도와준답니다. 디자인 예쁘고 기능 다양한 베이서스 휴대용 선풍기 올여름 필수템으로 등극 예상. 시원한 여름 보내고 싶은 분들 베이서스 고속 접이식 휴대용 팬 눈여겨보세요.
이번엔 배터리 걱정 없이 스마트폰 쓰고 싶은 분들께 희소식 가져왔어요. 바로 샤오미만 밀리암페어시 보조 배터리인데요. 미니미한 디자인이라 주머니에 쏙 들어가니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무게도 가벼워 휴대하기 정말 좋겠죠. 이 작은 녀석이 무려 만 밀리암페어시 대용량이라 스마트폰은 여러 번 태블릿도 거뜬히 채워준답니다. 초고속 충전 기능까지 있으니 바쁜 시간에도 후다닥 충전할 수 있어 정말 요긴하지 않겠어요? 아이폰 십사와 삼성, 화웨이 스마트폰까지 두루 호환되니 누구에게나 딱 맞는 친구가 될 거예요. 튼튼한 리튬 이온 배터리로 만들어져 오래 쓸 수 있고 사용법도 간편하다니까요. 스마트 기기 충전 걱정 싹 날려버리고 싶다면 이 샤오미 보조 배터리 한번 눈여겨보세요. 이번엔 태블릿 피씨 소식, 바로 헤드울프 에프패드 파이브 프로인데요. 안드로이드 십사의 팔 점 사 인치 화면, 램 최대 십육 기비, 이백오십육 기비 저장 공간, 옥타코어 지 구십구 칩셋이라 성능 기대되시죠? 핵심 매력은 와이드바인 엘일 지원, 넷플릭스 등 오티티를 고화질로 감상할 수 있다는 점, 삼백이십 지 무게, 칠 점 팔 밀리미터 두께로 휴대성도 뛰어나요. 오천오백만 에이치 배터리로 하루 종일 사용도 문제없고요. 듀얼 스피커로 풍성한 사운드를, 팔백만 천삼백만 화소 카메라로 사진 촬영도 오케이. 듀얼 밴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오 점 이까지 지원하니 연결성도 good. 가성비 태블릿 피씨를 찾고 있다면 헤드울프 에프패드 파이브 프로 자세히 알아보세요. 숫자 패드 찾는 분들 주목! 키스미 루나 공이 미니 기계식 키패드인데요. 스몰한 개컴팩트 디자인의 블루투스 이 점 사 지 연결, 피씨용으로 딱 좋겠지요. 알지비 백라이트, hot swap으로 취향껏 꾸며 쓰세요. 튼튼한 재질의 펜 할인까지 놓치지 마세요. 캠핑족 긴급 소집, 디어마 휴대용 전기주전자 전격 상륙, 접이식 끝판왕 휴대성, 영 점 육 리터 커피 한 잔 완벽 사이즈, 안심 스테인리스, 실리콘 소재, 칠 분 컷 초고속 그림 완료, 접이식 분리형 손잡이 공간 효율 끝판왕, 넓은 입구 청소 초간단 완전 가능, 보관 가방 풀 장착, 여행 필수템 최종 완성, 이백이십 브이 전용 중국 플러그 어댑터 반드시 챙기세요. 디어마 주전기로 캠핑, 여행 quality full power up, 고민 말고 지금 바로 get, 후회는 절대 없을 겁니다. 게이머 여러분, 귀를 쫑긋 세우실 만한 소식이 도착했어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뉴비지 팔 알지비 헤드폰 스탠드 거치대인데요. 한눈에 딱 들어오는 견고한 금속 소재 덕분에 튼튼함이 느껴지실 거예요. 헤드셋을 멋지게 전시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유에스비 포트 두 개가 있어 충전이나 데이터 전송도 편리하게 할 수 있지요. 미끄럼 방지 고무 받침대가 바닥에 착 붙어 있어 아무리 흔들어도 끄떡없고요. 이 스탠드의 진짜 매력은 뭐냐? 전원을 켜면 자동으로 빛나는 화려한 알지비 조명 아니겠어요? 일곱 가지 색상이 번갈아 나타나거나 숨쉬듯 은은하게 바뀌며 책상 위를 멋진 게임 공간으로 만들어준답니다. 헤드폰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나만의 개성을 뽐내고 싶다면 이 스마트한 거치대를 한번 눈여겨보시는 건 어떠세요? 이번엔 옷 수선 꿀팁 들고 왔어요. 바로 바지 가장자리 자기 접착 테이프인데요. 바지 길이 때문에 수선 맡기기 귀찮았던 분들께 완전 희소식이죠. 재봉틀 없이도 집에서 뚝딱 풀릴 걱정 없는 튼튼함은 기본이고요.
흰색 면은 접착면, 검은색 면은 다림질면이라 사용법도 초간단합니다. 다림질 후엔 정말 감쪽 같다니까요. 게다가 겉으로 티도 안 나서 더 좋아요. 천 소재라 착용감도 아주 편안하고요. 걸을 때나 활동할 때 불편함도 전혀 없으니 매일 입는 바지에도 안심, 세탁이나 드라이클리닝도 오케이. 땀 많이 흘려도 끄떡없으니 오래 쓸 수 있겠죠? 길이는 일 미터, 삼 미터, 오 미터, 십 미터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폭은 이 점 오 센티미터로 넉넉합니다. 색깔 있는 바지에도 문제 없어요. 이제 바지 길이 때문에 고민은 그만! 요 자기 접착 테이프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옷수선 이젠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집에서 오 분 만에 뚝딱! 커피향 가득한 아침을 꿈꾸는 분들 여기 주목해주세요. 바로 아이탑 공삼 전기 커피 그라인더인데요. 일곱 코어 사십팔 밀리미터 버가 고질소 사백이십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 무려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견딘다니 내구성 하나는 정말 최고 아니겠어요? 백 와트 디씨 모터 덕분에 힘도 넘치고 에스프레소용 원두 십팔 그램을 단 이십사 초 만에 갈아주니 급한 아침에도 문제없어요. 알루미늄 본체는 튼튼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고 삼십 그램 hopper 용량까지 넉넉하답니다. 정품이니 믿고 구매하셔도 좋으니 스마트한 커피 생활을 원한다면 이 그라인더 한번 눈여겨보셔요. 이번엔 창문 청소 좋아하는 분들 귀 쫑긋할 소식 가져왔어요. 바로 조이보스에서 나온 길이 조절되는 자석 유리창 청소 도구인데요. 디자인부터 깔끔한 회색, 주황색 조합이 세련됐죠? 에이비에스, 피씨 등 좋은 재질만 썼다니 튼튼하겠어요. 이 제품 매력은 바로 높이 조절되는 telescopic 막대, 백십일 점 오 센티미터부터 백사십오 센티미터까지 늘어나 높은 창문도 문제없어요. 막대 무게는 일 점 칠 킬로그램에서 일 점 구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요. 자석 힘도 자동 조절, 오 밀리미터에서 삼십오 밀리미터까지 유리 두께 걱정 없이 쓸 수 있다는 점, 단층, 복층, 단열 유리 다 된다니 만능이네요. 안전 로프 이백오십 센티미터 접착 스트립, 십팔 센티미터로 안전하게 유리창 닦는 부분 가로 십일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막대 합치면 길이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Telescopic 막대에 기어가 있어 창틀 구석구석 닦기도 편하고요. 수동 막대 연장 모두 자유롭게. 낮은 창문은 손으로, 높은 창문은 막대 연결해서 슥슥 닦으면 끝. 창문 청소 힘들게 하지 말고요. 조이보스 자석 유리창 청소도구 한번 써보시는 거 어때요? 이번엔 시계 좋아하는 분들 귀 쫑긋할 소식 가져왔어요. 바로 파가니 디자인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이천이십사 년 신상 삼십육 밀리미터 남성용 자동기계 시계인데요. 스테인리스 스틸에 사파이어 글라스, 거기다 이십 기압 방수까지 된다니 웬만한 활동엔 끄떡없겠어요. 무브먼트는 또 어떤데요? 엔에이치 삼십오 자동 무브먼트라니 시간 정확도는 믿고 가도 되겠죠? 디자인도 깔끔한 게 어디에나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에이알 코팅까지 되어 있다니 햇빛 아래서도 눈부심 없이 잘 보이겠네요. 시계 좀 아시는 분들은 딱 보면 어, 이거 괜찮은데? 하실 것 같아요. 평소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살펴보셔요.